네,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칠월 십일 또 난초 갖고 왔습니다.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난초 갖고 왔죠. 일 번에는 삼 번 호를 잘 끄고나는 제왕 들고 왔습니다. 제왕. 속이 좀 중투 일 번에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삼 번호도 잘 끄 있습니다. 제왕입니다. 제왕. 이 번 난초는 호종무지. 서성을 많이 뛰고 올라오고 있니? 이어서 막 중투를 막 튀어버리네. 하면 난리 났겠는데. 하여튼 호종무지입니다. 호종무지. 단엽봉 신라에, 자, 정자하신 분 정자하십시오. 단엽봉 신라입니다. 그 다음에는 산채 삼반중투에 산채 삼반중투입니다. 봐보세요. 속으로 쫙 꺼놨지. 산채. 산채품입니다. 이거는 생비랑에서 캤던 겁니다. 생비랑에서. 그 다음에는 저는 황중투에 황중투. 그 다음에 색감이 아주 죽이는 황산반 하나 들어갔습니다. 황산반. 봐보세요. 아, 색감 죽이. 모촉도 이래 잘 남아있습니다. 황산반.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일 번부터 또 육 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왕님 세 촉짜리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어머니 봐보세요. 쫙 편한 식으로 또 올라오고, 뿌리는 건강한데 생명은 다 살아있습니다. 뿌리는 좀, 좀 새카매도 이거 탄화 현상이지요. 요즘은 잘못하면 절단나죠. 될 수 있는 뿌리도 손도 많이 안 대고 그대로 촬영했습니다. 어머니가 아주 잘 때렸습니다. 이건 속 입장하면 중투튀기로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자, 제왕 십사 센티미터 영 점 구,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 십삼만 원에. 아, 이거는 종자성이 좋아 보이는데, 뭐, 대만 없는 방 잡아가세요. 이런 거. 중투로 튀어나와, 중투로. 자, 이만 원짜리는 호종무지, 호종. 호안 걸렸나, 또. 저스로 호로 하면 티나보면 난리 났겠는데. 그 석주사 샀다고 자랑도 좀 하고, 내 또 광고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하여튼, 호종무지입니다. 세촉에 십일 센티미터, 일 점 일까지는 일 점 일. 가격은 십육만 원 책정했죠. 십육만 원. 촉당.
십육만 원에 오만 원 던데네. 대만 요거 켜야 돼. 그 다음에 저는 신라이, 신라 뿌리 한번 보세요. 최고다, 최고. 뿌리는 건강합니다. 신라 두 촉, 단년복류 신라 두 촉의 신화 십일 센티미터 영 점 구. 가격은 삼십팔만 원 책정해서 삼십팔만 원요. 뿌리 봐보세요. 최고다, 최고. 한 개도 나무랄 데 없네요. 멋진 신라입니다. 그 다음에 난초는 산채 삼반중 두에 봐보세요. 속으로 쫙 꺼놨잖아요. 삼반중투입니다. 이거는 삼반중투에 어, 생강은 띈 자리입니다. 생강은 봐보세요. 산채품입니다. 생배랑에서 산채 따끈따끈한 산채품 구 센티미터 영 점 칠. 가격은 구만 팔천 원 책정했죠. 구만 팔천 원에 삼반중투 자, 속으로는 잘 묻지. 이거 잘 먹었습니다. 이 종자성이 좋아 보이네. 이것도 잎도, 잎도 좋아 보이고, 예. 자, 종자십시오. 구만 팔천 원 책정했죠. 다음에는 색감 좀 황중투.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또 신화 요도 붙었고, 요도 또 붙었네. 아, 요즘 신화 잔치야. 신화 잔치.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 황중투. 내년 되면 참, 올 가을 되면 내축 되겠다, 내축. 뿌리는 건강하고, 예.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칠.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했죠. 십오만 원. 저렴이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난초는 황삼반이, 황삼반. 어쨌든 잘 무가 있습니다. 남아있지요. 삼반이. 아, 또 색감이 완전 죽이네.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양쪽 신화 똑같이 받았고, 난리 났네, 난리. 뿌리는 건강하고. 올해는 진짜 날씨 기후에 따라 신화가 억수로 잘 붙네, 또. 신화에 또 신화 붙고, 신화에 또 신화 붙고, 막 난리 났다. 세 촉, 네 촉, 다섯, 여섯 촉 되겠더라고. 황삼반 네 촉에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 나오고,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했죠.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오늘도 종류가 있으니 천천히 훑어보시고 선택하십시오. 신라 이거는 바로 세척 되겠니.
신화도 멋지게 올라오고 있지요. 자, 한번 떼기볼까. 전형적인 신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신라. 색감 좋은 황적투. 산채에 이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아주 발전이 아주 많이 하던 난초니에요. 산채에 캤는 거는 호선이 약, 억수로 약하게 뭐가 있습니다. 그런데 발전이 아주 많이 했네, 이거 보세요. 속으로 쫙 꺼놨습니다. 이 발전이 많이 하는 난초네. 또 잎도 그리 좀 빡빡하게 그리 생겼습니다. 이거는. 아, 자꾸 키워보면 재밌는 난초네, 이거는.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항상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